네, 12주 만에 운동 초보 탈출하기 2단계 진행을 맡게 된 헬스자키 이용환입니다. 자, 오늘의 운동은요, 바로 팔 운동입니다. 이제 날씨가 조금씩 풀리고 있어서 반팔이나 민소매티를 입는 분이 많이 계실 텐데요. 남성분들 좀 더 우람한 팔, 그리고 여성분들 조금 매끈한 어깨하고 팔 라인을 보일 수 있는 시기인 것 같아요. 아직 준비가 안 되신 분들 있다면 지금 영상을 보시고 부랴부랴 우리 급 운동 한번 해보자고요. 첫 번째 동작은 팔 운동의 앞쪽인 이두 운동이고요. 동작은 해머컬입니다. 마치 망치질하는 듯한 모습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해머컬이라는 동작이 붙었고요. 손바닥이 정면을 보는 것이 아니라 내 몸쪽을 향한 상태에서 덤벨을 쥐고 어깨 쪽으로 곧게 끌어올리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주의할 것은 팔꿈치가 높게 같이 따라오는 형태가 아니라 팔꿈치는 몸쪽에 붙인 상태에서 그대로 덤벨만 어깨로 끌어당겨 주세요. 저와 함께 세트 반복 해보겠습니다. 왕복 10회. 하나, 둘, 좋습니다. 셋, 최대한 팔꿈치가 흔들리지 않게 고정하시고요. 넷, 다섯, 여섯, 일곱, 마지막. 좋습니다. 자, 두 번째 동작은 일상생활에서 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운동인데요. 이런 의자 하나만, 의자나 이런 난간, 뭐 벤치 하나 있으면 언제든지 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 일을 하시다가 의자에 손을 대고 가슴을 펴고 어깨를 뒤로 접은 상태에서 발을 살짝 앞으로 나온 뒤 엉덩이를 떼주세요. 자, 그대로 팔꿈치 굽혀서 내려갑니다. 쓱 내려가고 최대한 내려갔으면 그대로 밀어 올릴 거예요. 벤치 딥스라는 동작이고요. 타겟이 되는 부위는 삼두, 우리 뒷팔살 있죠? 뒷팔살 운동입니다. 자, 주의할 거는 평소에 어깨가 안 좋으신 분들은 너무 많이 내려가면 어깨가 부담이 돼요. 그래서 그 부분을 참고하셔서 어깨 통증이 없는 범위까지만 반복하셔도 괜찮겠습니다. 저와 함께 12번 가볼게요. 가슴 펴고 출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개 더, 좋습니다. 그대로 의자에 앉아주시고요. 오케이. 자, 벤치 딥스를 할 땐 난이도를 어떻게 조정하냐면 내 다리의 위치예요. 다리가 가깝게 있을수록 쉬워져요. 멀리 갈수록 어려워지고, 만약에 다리를 좀 더 높은 곳에 올려놓으면 더 어려워진다는 거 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앞팔과 뒷팔, 우리 우람하고 멋진 팔, 그리고 매끈한 팔, 여성분들 상상하면서 다 같이 한 번 더 한 세트 운동해 볼게요. 준비하시고 해머 컬, 요번엔 두 손 같이 가보겠습니다. 총 12번. 자, 시작하겠습니다. 팔이 점점 뜨거워지는 게 느껴집니다. 내려올 때 천천히 버티면서 두 개 더 갈게요. 하나 더. 오케이, 좋습니다. 자, 덤벨 내려놓고 가볍게 스트레칭. 가볍게 스트레칭 해주시고요. 좀 털어주시고 두 번째 뒷팔 운동할게요. 자, 가슴을 곧게 펴고 자, 12번 가보겠습니다. 출발. 자, 힘내시고요. 두 개만 더. 오케이, 좋습니다. 자, 삼두도 스트레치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가슴 쪽으로 깊게 당기면서 시선을 반대쪽. 자, 반대로 똑같이. 자, 자신의 팔의 근육의 힘에 안배를 해서 <clears throat> 체력에 맞게끔 2에서 많게는 6세트 이상까지 반복해 주시면은 상당히 좋은 운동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반팔 입을 수 있게, 민소매 티를 입을 수 있게 준비한 팔 운동이었습니다. 열심히 따라 하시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